안녕하세요. 메시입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틀이랑 또 수박이랑 또 우유가 있습니다. 우유 있고요. 설탕도 있습니다. 설탕 있고요. 그 떡방 같은 게 있습니다. 자, 먼저 시작해 보세요. 뭐지? 이제 끝! 아니, 국물을 먹어봐요. 맛있습니다. 이거 딸기 아이스크림 같은데 수박바로 인정할게요. 한번 먹어보세요. 이것도 먹어봐야죠. 설탕이 많은 우유 같은데요. 설탕이 많은 우유. 한번 열어볼게요. 아, 징그럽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봐보세요. 전 열어서. 자, 오늘 영상 끝.